네, 안녕하세요. 썬과 번개 박하사, 박하맛 사탕 번개 클, 클라우드입니다. 자, 박하마 사탕님과 클라우드님이 누구냐면 전에 그 꼬마유령님이 아니고 뭐였지?
나 무섭지?
아, 음, 아닌데? 아, 일단은 그 전에 신멤버라고 그 왜 대저택 맵 했잖아요.
오이!
그 맵에 있던 그 꼬마유령님, 꼬마유령님이 그 클라우드가 된 거고요. 그리고 썸님이 박하마 사탕이 된 겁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스페셜 솔저를 해볼 건데요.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훈련병 가요? 어떻게 가는 거예요? 저 어떻게 가는 거예요?
어, 잠만요.
처음이에요.
제가 한번 뭐든 해보, 해볼게요. 자, 저희 시작했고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하고요.
자, 이거 그냥 총 겨뤄서 쓰는 건데요.
네, 거기 사람에다 대면은 사람에다가 대면은 아, 아 그냥 하세요.
와, 잠만, 잠만. 잠만요. 상대편 등급 사기인데요? 아니, 님들 훈련병이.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한테 조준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이거 등급이 너무 높아가지고. 제가 훈련병 오거든요. 아니, 아니 뭐래, 훈련병이에요. 하사 오호봉이거든요, 제가.
오, 진짜 완전 간편해.
아니, 그것보다 상대편 이게 너무 높아서 레벨 등급이.
네, 그럴 수도 있죠.
아, 이거 상대가 안 되는데? 다들 한 번씩 죽으셨죠?
네.
숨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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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어. 아우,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진짜 완전 대박.
내가 한 번 잡긴 했는데, 애들이 너무 잘해.
와,
와, 잠깐만, 두 방이야, 두 방이야. 오, 잡으셨네? 박하마 사탕님?
아, 내 뒤에! 뒤쪽에.
뒤쪽 왜, 뒤쪽 왜?
뒤쪽에 나 죽이고 있다고. 뒤에 위쪽에.
뒤에 위쪽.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돼지농장이에요, 돼지농장?
아, 아니요? 그냥 양고기가. 아, 야, 야, 누가 나 죽여.
오, 잠깐만. 이거 거의 다 B급인데, 총이?
어딘가 하고 있어. 아, <laughs> 죽었어. 어.
아니, 내가 아무리 무기가 십급 max라 얘 너무 잘하잖아. 와다다다다다다. 아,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어, 죽였다, 죽였다.
오오오, 헤드샷, 헤드샷. 와다다다다다다.
뒤, 뒤, 뒤. 어, 어디 있어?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 맞았어요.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너희 기지 앞에서 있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내 생각.
와, 이거 상대가 안 돼, 상대가 안 돼.
그러게.
저희가 다른 맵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시작했습니다. Let's go.
어, 이 대 삼이야, 이 대 삼, 이 대 삼. 좋아요.
오, 잠깐만, 이거 충전기가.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높아? 등급?
이거, 오씨.
어, 등급이 높아요?
잠깐만, 나 반피가 깎였어. 한 번 맞아. 어.
와, 진짜 이거 등급 엄청 높아가지고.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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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 지금 싸우고 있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떡해. 오, 잠깐만. 스나이퍼다, 스나이퍼다.
이거 총 어떻게 써요?
오, 나이스.
총 어떻게 써요?
이거 총 그냥 여기 빨간색 있죠? 이거를 그 상대팀한테 갖다 대면, 아, 몸빵, 몸빵으로 맞아주기?
빨리 도와주세요, 빨리. 어, 됐다. 또 죽였어. 안 나갔는데?
아니, 상대팀한테 대야죠. 그거 파란색으로 이름표 돼 있는 거는 저랑 박마사탕님이에요.
삼 대 삼이에요.
네, 알아요. 내가 모른대요. 내가 이거 무기가 max 등급이어가지고. 올라온다, 올라온다. 대기, 대기. 아, 잠깐만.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오, 또 죽었니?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레드팀이 여섯 명이에요.
아, 여섯 명이 아니고 점수예요.
아, 그래요? 우리 여섯 명. 한 번 맞고 죽었어요.
수고해요.
이 새로 만들면 저기 받아주세요.
와. 아, 나 이거, 이거 구름님이랑 일 대일 한번 떠보고 싶은데?
이 무슨 사람이랑 뭐야?
아다다다다다다.
어, 한 명 죽었다.
내가 죽였어.
그지예요.
아, 너무 잘하는데? 네, 여러분, 시간상 방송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